기초 회화를 위한 기초 영문법을 시작하겠습니다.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는 문법이 있습니다. 그 정도 문법을 해두어야 회화 공부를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명사를 보겠습니다. 명사는, 명사, 명사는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건 사전적인 의미고요. 다음 페이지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명사에는 보통명사, 고유명사, 대명사, 인칭 대명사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보통명사는 일반적 개념을 나타내는 말, 이 말도 어렵네요. 뒷장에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것입니다. 고유명사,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 특정한 대상에 고유의 기호를 붙인 이름. 예, 다 알면 좀 이상 어려우니까요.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 이 말이 중요하네요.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붙인 이름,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대명사는 명사 대신 쓰는 명사, 인칭 대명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대신 쓰는 명사. 이, 이 뒷장에서 구체적으로 공부하시고 이 개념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보통 명사는 어, 우리가 산에 어, 여름이면 파랗게 잎을 틔우고 또 가을이면 낙엽으로 어, 갈색 낙엽을 띠다가 겨울이면 지는 그런 대상이 있어요. 그 대상을 어, 이름이 없으면 그 대상을 적당하게 표현할 방법이 없겠죠. 그래서 나무라고 이름 짓습니다. 그런 나무를 보통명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로에서 사람들이 운전을 하고 그리고 붕붕거리며 달려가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것의 이름이 없으면 우리는 그것을 표현할 방법이 없겠죠. 그래서 자동차 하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는 보통명사가 됩니다. 두 발로 걷고 말도 하고 이성적 사고를 해요. 그것을 우리가 이름이 없으면 에, 설명할 방법이 없겠죠. 그래서 사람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보통명사가 됩니다. 도시, 우리가, 우리가 사는 복잡한 도시들, 공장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다양한 어떤 다양성이 존재하는 그런 장소를 이름이 없으면 표현할 방법이 없겠죠. 그래서 도시라고 이름 짓습니다. 그래서 도시는 보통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고유명사. 자, 나무라는, 나무라는 대상에게 정이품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면 이 정이품은 고유명사가 됩니다. 자동차에다가 소나타하고 이름을 지어주면 이 소나타는 고유명사가 됩니다. 사람이라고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여성에게 김혜수하고 이름을 지어주면 김혜수는 어, 고유명사가 됩니다. 만약 김혜수하고 이름이 없으면 다른 사람과 구별이 안 되겠죠. 근데 김혜수라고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다른 사람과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특수한 이름을 붙여주는 것, 이것을 고유명사라고 합니다. 전국의 도시는 많죠. 많은데 거기다가 어느 한 도시를 가리켜서 이름을 지어주면, 성남시하고 이름을 지어주면 그곳은 어, 고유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대명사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그 정이품이라는 나무를 가리켜서 정이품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것이라고 했으면 그것은 정이품 대신 쓴 대명사가 됩니다. 소나타를 가리켜서 그것이라고 하면 소나타 대신 쓴 대명사가 됩니다. 김혜수를 가리켜서 그녀라고 부르면 어, 기, 그녀는 김혜수의 대명사가 됩니다. 성남시라고 해야 되는데 성남시라고 하지 않고 그곳, 그곳은 아름답다 뭐 이렇게 했을 때 그곳은 성남시의 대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는 어, 사람을 가리켜서 대신 쓰는 명사를 말하는데, 인칭 대명사에서 중요한 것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을 정확하게 알아두는 것입니다. 일 인칭은 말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말하는 사람은 나, 우리가 있죠. 이 인칭은 듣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듣는 사람은 너, 너희들이 있죠. 그리고 삼 인칭은 한마디로 일 인칭과 이 인칭 빼면 다 삼 인칭입니다. 나, 너, 우리 빼놓고 다 삼 인칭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삼 인칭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즉 나, 우리, 너, 당신, 너희들, 당신들 이거 아니면, 쉽게 말해서 나, 너, 우리 아니면 다 삼 인칭입니다. 아주 쉽죠. 삼 인칭. 네, 조금 있으면 꼭 활용해야 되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칭 대명사의 격변화, 이런 걸 인칭 대명사라고 하는데, 그 격, 격이라는 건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따지는 것을 격이라고 그래요. 그 격에 따라서 변화하고 있죠. 이렇게 I, my, me, mine 이렇게 변하는 것을 격변화라고 합니다. 우선 주격은 주어로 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주어는 우리 한국말에 은, 는, 이, 가, 가 들어간 말을 주격이라고, 주어라고 합니다. 거기에다 쓰이는 것이, 거기에 쓰이는 말이 주격입니다. 뭐 나는, 뭐 너는, 그녀는 이렇게 쓰는 말, 그는, 우리는, 그들은 이런 식으로 은는이 가가 붙는 말, 이것을 주격이라고 합니다. 소유격은 혼자서는 못 쓰이고 반드시 뒤에 말이 붙게 돼 있는데요. 뭐뭐의 하고 해석되는 것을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어머니, 너의 어머니, 그녀의 어머니, 그의 어머니, 우리의 집, 그들의 집, 뭐 이런 식으로 의자가 들어가는 말, 그것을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목적격은 우리 한국말에서 누구를 도와준다 이렇게 말할 때 을, 늘이 들어가는 말, 이것을 어, 그를 도와준다 이러면 그를, 그가 목적어입니다. 그 목적어에다 쓰는 말을 목적격이라고 해요. 나를, 너를, 그녀를, 그를, 우리를, 그들을 이렇게 쓰는 말을 목적격이라고 합니다. 소유대명사는 뭐뭐의 것 이렇게 쓰는 말을 소유대명사라고 합니다. 나의 것, mine, 너의 것, 그녀의 것, 그의 것, 우리의 것, 그들의 것 이렇게 쓰는 말을 소유대명사라고 합니다. 이제 좀 읽어봐요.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She, her, her, hers. He, his, him, his. We, our, us, ours. They, their, them, theirs. 다시 한번요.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She, her, her, hers. He, his, him, his. We, are, us, ours.
They, their, them, theirs. 자, 여기서 조심할 것은 you에서는 주격과 목적격이 똑같이 생겼네요. 그렇죠? She에서는 소유격과 목적격이 똑같이 생겼어요. He에서는 소유격과 소유대명사가 똑같이 생겼어요. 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넘어가서 음, 이 주격과 목적격의 활용을 보겠습니다. 주격과 목적격의 활용. 자, 보십시오. 주격은 은는 이 가가 들어가는 말, 목적격은 을을이 들어간 말, 은, 는, 는 이렇게 은는 이 가가 들어갔죠. 을을이 들어간 말, 이것을 목적어라고 그래요. 이것을 주어라고 그러고 목적어라고 그러고 동사라고 합니다. 사랑한다, 다자로 끝나는 말, 주어는 은는 이가, 동사는 뭐뭐 하다, 목적어는 뭐뭐를 이렇게 말하는 것을 격변화라고 합니다. 자, 나는 이렇게 주어죠. 근데 이제 한국어는 주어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다음에 동사가 오는데, 어, 영어에서는 목적어가 동사 뒤에 와요. 네, 그렇게 자, 우선 나는 하면 주어 자리에 내가 오겠죠. 이렇게 주어니까 주격 찾아서 I를 쓰시면 돼요. I. 자, 너를, 를자가 들어갔으니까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격 찾아서 너, 여기 you를 넣으면 돼요. 이 자리. 그렇죠? You를 넣으면 돼요. You. 그 다음에 사랑한다는, 사랑한다는 love죠. love. 그래서 이것과 이것을 순서만 바꾸면 돼요. 영어에서는 목적어가 동사 뒤에 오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I love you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일로 가면 되니까. 한번 볼까요? I love you. 주격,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주격 써주고 목적격 써주면 돼요. 두 번째는 너는, 너가 이제 주어네요. 너가 주어예요. 너. 너가 주어니까 you를 쓰시면 돼요. You. 나를. 자, 여기서 you 썼죠. 나를, 나의 목적격을 찾아봐요. 나를, 나의 목적격. 여기 있네요. me를 쓰면 돼요. Me. 사랑한다. 동사 love. 이렇게 love. 한 다로 끝나면 동사라고 그랬죠. 영어에서는 목적어가 동사 뒤로 오니까 어떻게 해요? You love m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한번 볼까요? You love me. 네, 이렇게 됩니다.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그는 는이 있으니까 주격 넣어줘야겠죠. 그는 여기 있네요. 주격. 이렇게 주격 넣어주면 됩니다. 주격. 그래서 그는 하고 he. 그녀를, 그녀를 목적어네. 목적어. 그녀의 목적격 여기 있네요. 이 목적어 넣어주면 되고 her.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그 여기서 좀 조심해 줘야 될 게 있는데요. 그를 아까 나, 너, 우리가 나, 너, 우리 빼고 다 삼 인칭이라고 그랬죠. 그는 나, 너, 우리가 아니니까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동사에다 s를 붙여줍니다. 간단히 알아두세요. 다음에 더 자세히 할 겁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에다 s를 붙여준다. 이렇게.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 뒤로 가면 he loves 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He loves her. 주어 자리에 주격 넣어주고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넣어주면 돼요. 쉽죠? 그 다음 그는 그녀를, 아니, 그녀는 그를 사랑한다 해서 그녀의 주어, 는자 들어갔으니까 주어네. 그녀를 넣어주시고 주어 she, 그를, 그의 목적어 찾아야 되겠네요. 그의 목적어 him 이렇게 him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 she도 나 너 우리가 아니니까 동사에다 s 붙여주세요. 이렇게 she, she loves him 이게 뒤로 가야 되죠. 영어는. 그래서 she loves him 이렇게 돼요. 한번 볼까요? She loves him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볼까요? 우리, 우리, 은, 우리가 주어네. 우리가 우리의 주격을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우리의 주격 we 이렇게. 자, 그들을 들어가네. 을이 들어가네. 얘가 목적어네요. 그럼 그들의 목적격 them이네요. them, them. 사랑한다. 우리는 일 인칭이죠. 그러니까 s 안 붙여요. love 이렇게 s 안 붙여요. 이렇게. 그래서 we love them 이렇게 하면 돼요. We love them 한번 볼까요? We love them. 주어 자리에 주격 써주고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써주면 돼요. 여기서 they는 어, 삼 인칭 단수이지만 복수이니까 동사에다 s 안 붙여요. 단수일 때만 붙여요. 자, they가 주어니까 주격 찾아서 they 넣어주고 they, 그죠? 사랑한다 동사 love, 우리를 목적어네요. 목적어니까 우리의 목적격 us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영어에서는 목적어가 동사 뒤로 가면 돼요. 그래서 they love us 이렇게 됩니다. They love us. 한번 볼까요? They love us. 주어 자리에 주격 써주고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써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끝으로 어, 소유격과 목적격의 활용 이렇게 나와 있네요. 소유격과 목적격의 활용. 소유격은 의자가 들어가면 소유격이에요. 이렇게 나, 나의, 너의, 그녀의, 그의, 우리의, 그들의 이렇게 들어가는 말을 소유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있는 말은 수식어니까 어머니가 주어예요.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가 주어고, 어머니가 주어고, 어머니가 주어고, 어머니가 주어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머니는 나, 너, 우리가 아니니까 삼 인칭이죠. 그리고 한 명이니까 단수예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에 s 붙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나의 어머니, 나의 들어갔으니까 소유격 찾으면 돼요. My 이렇게. My mother 이렇게요. My mother 여기다 써주고, 그 다음에 나를, 나의 목적격 넣어주면 돼요. 나를, 나의 목적격 me loves 이렇게. 그리고 순서를 목적어를 동사 뒤로 옮겨주면 돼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My mother loves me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My mother loves me. 또 너의 어머니, 너의 소유격이 뭐예요? 너의 소유격 여기 있네요. 너의 소유격 your 이렇게 your mother. 그 다음에 너를 you의 목적격, you의 목적격 여기 있네요. 이렇게 you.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s. 자, 순서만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Your mother loves you 이렇게 Your mother loves you. 자, 한번 볼까요? Your mother loves you 이렇게 됐네요. 자, 주어 소유격 뭐뭐의 할 때 소유격 써요. 자, 그녀의 했네요. 소유격 넣어줘야겠네. 그녀의 소유격, 그녀의 소유격 여기 쪽 그녀의 소유격. 네, 이렇게 소유격 이렇게 그녀의 소유격 her mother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첫 글자는 대문자로 써주세요. 이렇게 첫 글자는 her mother 이렇게 her mother 그녀를, 그녀의 목적격 여기 있죠. 이렇게 그녀의 목적격 her 이렇게 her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s. 그래서 이거 뒤로 빼주면 돼요.
Her mother loves her. 이렇게. Her mother loves her. 자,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Her mother loves her. 이렇게요. 그 다음 그의 어머니, 그의 소유격이 뭘까요? 그의, 여기 있네요. 소유격, 그의 소유격, 그의 소유격 이렇게. 그의 his라고 하죠. His mother. 첫 글자 대문자 써주세요. 이렇게. 그를, 그의 목적격, 그의 목적격 넣어주면 돼요. Him 이렇게. Him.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s. 자, 이것을 뒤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his mother loves him 이렇게요. His mother, his mother loves him 이렇게 쓰면 됩니다. 주어 자리에 주격 써주고 목적어 자리에, 아, 소유격 자리에 소유격 써주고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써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를 사랑한다. 우리의 했네요. 소유격 써줘야겠네요. 우리의 소유격. 저 우리의 소유격, 소유격이죠. 소유격. 그래서 our 이렇게. Our 첫 글자 대문자 써주세요. 어머니 mother. 그 다음에 사랑한다 loves. 그 다음에 우리를, 자, 우리의 목적격 여기 있네요. 이렇게 우리의 목적격, 목적격 us 이렇게. 그래서 our mother loves 여기 뒤로 빼주고 us 이렇게. Our mother loves us. Our mother loves us 이렇게 한번 볼까요? 소유격 자리에 수식하는 소유격 써주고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써주고 Our mother loves us 이렇게요. 그들의 어머니, 그들의 들어갔네요. 그들의 소유격, 그들, 그들이죠. 소유격 여기 있네요. 이렇게 소유격. 그들의 어머니, their mother. 그렇죠? 첫 글자 대문자 써주세요. Their mother 이렇게. 그 다음에 그들을 을자 들어갔네요. 목적격. 그들을 을자 들어간 목적격이죠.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목적격. Them 이렇게. 사랑한다. Loves. 자, 이걸 순서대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Their mother 뒤로 빼주고 loves them 이렇게요. Their mother loves them 한번 볼까요? Their mother loves them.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소유격 수식하는 자리에 소유격. 그렇죠. Their mother loves them 이렇게 합니다.
지금까지 어, 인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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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인칭 대명사를 활용한 어, 기초문법을 어, 하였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어, 또 더 나아간 문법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